전라북도에서 많이 많이 호응해 주셔서 조국혁신당이 지금 약진하고 있죠. 그러나 저희가 대표님도 고개를 쳐들지 않고 낮은 자세로 하겠다라는 말씀도 하셨고요. 저도 여기 전라북도, 원래 제가 남원 출신인데요. 전라북도에서 이렇게 많이 조국혁신당을 호응해 주셔서 제 마음이 굉장히 너무너무 든든하고 너무 좋습니다. 저는 현재 지금 원광대학의 교수로 있는데, 원래는 제가 이제 특수교육과를 졸업을 해서 대학 졸업 후에 자폐 아이들 그리고 발달장애 아이들을 가르치는 선생이었어요. 그리고 교육부에 이제 행정가로 좀 일하다가 지금은 교수로 있는 거죠. 그런데 제가 사실은 이제 김건희 논문 검증단도 같이 함께 하면서 너무 답답하더라고요. <laughs> 이렇게 불합리한 것들이 일어나도 아무도 호응해주지 않고 외부에서 많이 어떤 목소리를 내도 잘 담아내지지 않고, 그래서 국회에 들어가서 한번 일을 제대로 해야겠다. 그리고 저희 학생들 이제 생각하면서 이제 미래 세대가 암울하게 열리면 안 되지 않겠습니까? 여전히 헬조선이어서는 안 되겠잖아요. 그래서 제가 그런 이제 선생으로서 굉장히 막중한 나름의 책무성을 가지면서 제가 이제까지 누려왔던 것들을 정치로 좀 환원할 수 있는 기회를 가지면 좋겠다. 나름의 그런 소명의식을 가지고 시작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조국혁신당이 아무래도 좀 날카롭고 선명하게 기치를 정하고 있지 않습니까? 3년은 너무 길죠. 그리고 검찰 독재를 조기에 종식시켜야 되겠잖아요. 저희 민생이 사실 달려있는 거기도 하고요. 저도 거기에 함께 합류해서 함께 그 일에 이제 돌 하나라도 좀 보태고 함께 힘을 좀 합쳐서 그 일을 하는 데 있어서 저도 조금 그 길을 함께 가는 것이 저한테도 굉장히 의미 있는 일이고, 또 전라북도에서도 이제 저같이 전북의 딸이 가서 그 일을 함께 한다면 여러분도 되게 좀 호응해 주시고 의미 있는 일이라고 옆에서 같이 지지해 줄 것 같아서 그런 믿음을 가지고 이렇게 나서게 됐습니다. 사실 제가 <laughs> 기자회견을 이렇게 준비를 해봤는데요. 자연스럽게 간담회 형식으로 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실은 제 분야는 원래 위기 청소년 분야예요. 이제 장애 분야이기도 하고요. 요즘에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얼마나 이제 위기 청소년들이 많은지. 학교의 그 예산의 25분의 1이라고 그럽니다. 위기 청소년들, 학교 밖 아이들, 그리고 쉼터에 가서 이제 가출팸 같은 거 만드는 아이들도 있고, 또 은둔형 외톨이도 많고, 그렇게 뭔가 좀 손을 내밀어줘야 하는 그런 약자 아이들, 또 사각지대 아이들에게 관심이 일단 있고요. 그 부분만이 아니라 사회 경제적으로도 제가 이제 사실은 정견 발표할 때 살짝 울컥한 내용이 있는데, 그게 뭐냐 하면 이렇게 산업재해로 죽어가는 젊은 청년들, 그리고 또 이제 청소노동자로 일하시다가 뇌경색을 앓거나 또 죽어가시는 분들, 이제 그런 분들 또 이렇게 손수레를 끓는데 우리가 함께 조국혁신당에서 그런 걸 끌어줄 수 있는 그런 따뜻한 정치, 미래의 희망의 정치를 할 수 있다고 확신이 들었어요. 조국혁신당은 여러분이 생각하시기에 검찰 개혁, 물론 그것이 검찰 독재를 종식시키는 것이 가장 큰 기치를 거는 최고의 목표이지만 굉장히 따뜻한 정치를 할 수 있습니다. 제가 조국 대표님이 쓴 책을 다 봤는데요. 여기 갑을 선진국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우리가 누리고 있는 이 선진국이 지금 이제 물론 추락하고 있다고 생각하지만 갑을됐다는 겁니다. 이렇게 어려운 분들의 노동과 수고와 땀으로 인해서 갑을됐다라고 하는 이제 그 말씀을 저는 굉장히 공감했거든요. 그리고 사회 각처에 이렇게 좀 소외되거나 격차로 인해서 차별을 받거나 그런 분들에 대한 이야기가 굉장히 섬세하게 잘 쓰여져 있어요. 그래서 그분의 그 정치 철학과 기조와 방향이 제가 인생을 살면서 뭔가 이렇게 추진하고 싶고 그런 철학을 가지고 있는 거랑 상당히 동일해서 조국 혁신당이라면 검찰 이제 독재를 조기 종식하는 일과 더불어 이런 사회적 약자 편에서 따뜻한 정치를 할 수 있는 곳이라고 아주 확신이 됐고요. 그리고 어제 제가 실은 그 비례대표님들하고 같이 이렇게 기자회견도 하고 함께 시간을 가졌는데 대표님도 제가 보면 볼수록 그렇고 이렇게 허투루 하시는 분들이 절대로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믿어도 좋겠습니다. 국민들께서 믿고 지지해 주셔도 정말 후회하지 않으실 겁니다. 저도 들어가게 된다면 정말 각오를 가지고, 지금은 뭐 좀 약간의 이렇게 뜬 마음도 있지만 그거 사실 별로 이제 없어요. 책임감과 무겁고 막중한 책임감이 더 많이 느껴집니다. 그래서 해야 할 일 잘 찾아서 하고 또 전북 현안에 대해서도 함께 고민하고 또 전라북도 특별자치도 법이 있지만 거의 껍데기밖에 없지 않습니까? <laughs> 예산도 없는데 그런 전라도 일할 때 함께 힘을 합쳐서 여러분들의 목소리를 자주 경청해서 함께 전달하고 정책화하고 그런 일에 이바지하겠습니다.